대체 뭘 고민하는 거야? 이 새끼를 체포하라고! 날 죽이려 했다니까! 웃기시네. 지랄하지마 단비드.
누구야?
어쩐지 다들 이 새끼하고는 거래하지 말라고
위쳐 게롤트.
들어와.
하더라. 회사 좀 걸린 사기꾼이야.
보스가 기다리신다.
대체 뭔지 좀 자세히 말해주지 않겠나?
게롤트가 오면 말해주지. 금방 올 거야.
자세히 말하기 힘들면 대충이라도 말.
위쳐, 마침내 다들 이렇게 모였구만.
그래, 그리고 곤경에 처했지. 왜 우리를 부른 거지? 라도비드는 배에 타고 있어. 우리도 어쩔 수 없어.
그만! 나한테 놈을 땅으로 끌어내릴 방법이 있어. 하지만 아직은 때가 아니야. 우리 죄를 고백해볼까? 난 필리파 에일하트를 끌어들였어. 내 탓이야.
브라보, 졸라 브라보.
그래도 망한 건 아니야. 필리파가 라도비드에게 경고할 것 같진 않으니까. 게다가 놈을 죽이는 일에도 기꺼이 동참할 거고. 그럼 자연스럽게. 하지만 필리파는 내게 깨달음을 줬어. 내 뮤즈라고 불러도 돼.
무슨 깨달음?
인내심. 우린 아직 문제의 본질에 접근하지 못했거든. 게롤트, 라도비드가 필리파를 찾으라고 널 고용했었지. 맞나?
캐묻길 좋아하는군. 슬슬 짜증나려고 하는데.
그래, 그렇다면 미안하군. 직업병이라서.
아니, 넌 이제 첩자가 아니야. 안 그래? 범죄자의 길을 선택했잖아.
어쩔 수 없었어. 필리파 때문에 레다니아에서 도망쳤고 라도비드는 내가 돌아가지 못하게 막았으니까.
딕스트라, 정말 심금을 울리는 얘기고 진짜 개자식들인 것도 잘 알겠는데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는 게 어때?
그래, 그래야지. 게롤트. 대답해주겠나. 라도비드가 너한테 의뢰를 했었지.
그래, 근데 난 은신처밖에 못 찾았지. 요점이 뭐지?
네가 좀 도와주면 필리파를 끌어들이지 않고도 이용할 수 있어. 라도비드는 네가 필리파에 관한 정보를 가져다 줄 거라 믿고 있어. 넌 그냥 필리파 얘기를 하면서 단서를 찾았고 추적 중이라고만 하면 돼.
아하, 그럼 덥석 물겠네. 낚싯바늘, 낚싯줄, 낚싯대까지 통째로.
좀 미심쩍지만 라도비드가 미끼를 물고 날 믿는다고 치자. 그럼 그 다음엔?
필리파의 은신처를 찾았다고 말해. 그럼 우린 편하게 함정을 설치해둔 뒤에 기습하는 거지. 뭐 다른 의견 있나?
사원섬으로 가는 다리 양쪽에 건물이 가득하고 숨을 곳과 문도 많아. 도시로 가는 길을 막기도 쉽지.
좋은 생각이야. 부하를 나누면 돼. 절반은 끝쪽에, 절반은 문 쪽에 배치하지. 그리고 중간에는 베스가 기름칠한 석궁을 들고 있을 거야.
알겠나, 게롤트? 넌 그냥 라도비드를 유인해서 우리가 있는 다리까지 끌고 오기만 하면 돼. 나머진 우리가 처리하지. 그럼 어쩔 텐가?
그렇게 하지. 근데 다 끝난 다음엔 도시는 난리가 날 거야. 혼돈의 도가니겠지. 그게 잦아들 때까지 숨어 있을 곳은?
물론 생각해뒀지. 마담 이리나의 극장 기억나? 지금은 버려졌고 아무도 찾지 않아. 탈러와 내가 거기서 널 기다리지.
기다리겠다. 네 목숨을 걸긴 싫은가 보군.
큰 그림을 봐야지. 딕스트라와 난 잡다한 재주가 많지만 전투엔 꽝이야. 그러니 우리는 무대를 준비할 거야. 무대 위에는 잘 싸우는 사람들이 올라가야지.
걱정 마, 게롤트. 전장에서 단련된 내 부하들이 있으니까. 넌 라도비드만 데려오면 돼.
그렇군. 요즘 라도비드의 배는 어디 있지?
노비그라드 항구의 골목을 돌면 바로 보여. 혹시 모르니 놈이 기분 좋을 때 찾아가는 게 좋을 거야.
다리를 청소해야 돼.
그건 우리 애들이 할 거야.
그럼 사원 주변의 경비병은 어쩔?
음?
필리파, 대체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
게롤트, 이미 다 알고 있으면서 물어보지 마. 멍청해 보이니까. 물론 너희 대화를 엿듣고 있었어. 꽤 흥미롭긴 한데 궁금한 점도 있어서 말이야.
그래서 그 궁금한 점이란 게 뭐지?
너무 단순하잖아? 라도비드가 그런 엉성한 속임수에 속아 넘어갈 것 같아?
쉽진 않겠지만 속일 수 있을 것 같아.
와일드 헌트가 닥쳐올 땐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했으면 좋겠네. 물론 네가 이번 일에서 살아남았을 때 얘기지만.
필리파, 이 얘긴 대체 왜 하는 거지? 내가 그렇게 걱정되나?
그럴 리가. 나도 라도비드가 죽길 바라기 때문이야. 내 도움이나 동정 따윈 필요 없겠지? 그래도 일을 망치지 않게 내가 조금 도와주지. 자, 이걸 받아.
반지, 루비 속의 레다니아 독수리라.
라도비드의 아버지 비지미르의 반지야. 이걸 라도비드에게 보여주면 아마 날 붙잡았다는 게 진짜라고 믿게 될 거야.
원하는 게 뭐지?
그런 건 없어.
필리파, 난 널 잘 알아. 이미 뭔가 계획해뒀겠지. 그것도 예비용 계획까지 말이야.
이번엔 딱 하나면 돼. 모든 게 끝나고 땅에 떨어질 라도비드의 머리. 잘해봐. 쉽진 않을 거야.
많은 걸 알 수 있지. 벤치.
무슨 일이지?
씨발, 또 비인간이네. 없는 곳이 없어.
조용! 빨리 정리하도록 하지. 위쳐, 청소를 좀 부탁하고 싶은데.
청소라고 하면 대개 보수가 안 좋던데.
두둑이 챙겨줄 테니 빠르게만 끝내줘. 이놈들 얘기 들어주느라 시간을 날렸거든. 이 둘의 공용 창고에 갑자기 괴물이 나타났어.
나타났다니! 괴물이 땅에서 솟아났겠어? 네가 들여보냈잖아! 날 제거하고 내 물건을 독차지하려고! 지랄하지 마, 난쟁이 새끼야.
어디서 온 괴물인지는 상관없으니 좀 닥쳐. 괴물을 처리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 그래서 어쩔 거야, 위쳐.
좋아, 내가 처리하지.
난 반대야. 비인간들은 지들끼리 붙어먹잖아. 보나마나 굴 같은 건 없다고 말할 게 뻔하다고. 개자식들. 어떤 놈인지 제대로 보지는 못했지만 네가 말한 걸 들어보면.
닥쳐! 안 그러면 괴물을 쫓아낸 다음 곧장 니놈들 창고로 조사관을 보낼 테니까.
그럴 필요는 없잖아.
우!
눈깔 삐었어?
으아!
이상한데, 네커가 단독으로 이동하는 건 흔치 않아. 발자국이 넓고 깊어. 드워프인가? 괴물은 우리에 있었는데 하, 창살에 톱질이 되어 있어서 탈출한 거였군.
그냥 그렇다고.
어떻게 됐지? 괴물은 처리했나?
그래,
역시 위쳐야. 괴물이 어떻게 들어갔는지는 알아냈고?
우리를 찾았어. 네커는 그 안에 있던 거지. 근데 창살에 톱질이 되어 있었어.
네커가 탈출하길 원했군. 둘 중에 누가 그런 걸까?
드워프인 것 같아.
뭐? 갑자기 무슨 헛소리야? 내가 대체 왜 그러겠어?
이 인종차별주의자가 거슬렸을 수도.
하지만
거기까지! 위쳐, 보수는 여기 있어. 너는 날 따라와.
얼른 나무에 목 매달렸으면 좋겠네. 누가 의자 위로 올려줘야 할 텐데.
아,
낚시 좀 했는데. 위쳐 게롤트, 무슨 일로 왔지?
아련하려고. 필리파 에일하트에 관한 새로운 정보가 있어.
무기를 이리 줘. 그럼 따라와. 폐하, 위쳐가 왔습니다. 필리파 에일하트의 정보랍니다.
이번에는 마법 수정보다 나은 걸 가져왔길 바라겠네.
필리파를 찾았습니다.
그래. 아니면 날 속이려 드는 건가? 다른 놈들처럼?
다른 놈들.
자네도 알겠지만 에일하트에 관한 정보를 가져오면 내가 후하게 보상한다는 소문이 퍼졌다네. 그리고 탐욕스럽고 멍청한 놈들이 어찌나 많은지 곧 배 입구에 줄이 기다랗게 늘어섰지. 처음 온 자는 사냥꾼이었는데 눈이 없는 죽은 올빼미를 가져왔지. 내가 속아서 포상을 줄 거라 생각한 거야. 난 놈의 눈을 멀게 만들고 목에 돌을 묶어 바다로 던져버렸지. 그 다음은 옥센푸르트의 우체국장이었는데 필리파의 편지를 들고 왔지. 물론 위조된 편지였고. 난 그놈의 손가락을 잘라버렸다네. 이제 다시는 허튼 짓 못하게. 아! 그리고 혀도 잘라냈어. 거짓말하는 혀는 잘라버려야 되니까. 당연한 얘기지만 긴 줄이 순식간에 사라졌지.
저는 명성이 자자한 전문가입니다. 저를 멍청이 취급하셔도 좋을 게 없단 얘기지요.
아버지의 반지. 필리파가 자신의 판결에 찍는 도장으로 썼고 판결은 곧 국왕의 명이 되었지. 필리파는 어디 있나?
폐하의 등잔 밑 노비그라드에 있습니다. 사원섬으로 가는 다리에 있는 집입니다.
왜 잡아오지 않은 거지?
잡는 건 누구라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제 일은 필리파를 찾고 증거로 반지를 훔쳐오는 것까지였으니까요.
필리파가 두렵나?
아니요. 폐하의 두 손으로 필리파를 직접 죽이고 싶어 하실 거라 생각했습니다.
나와 함께 가지. 휴브레우트, 병력을 소집하라.
얼마나 모을까요?
전부 다.
그럼 말해봐. 필리파는 어디에 있지?
말씀드린 대로입니다. 다리 끝쪽에 집에 있습니다.
그럼 거의 다 끝났으니 손님도 구경꾼도 필요 없겠군. 목격자도 그렇고. 다미안, 주크, 에크베르트, 프리크, 카스파, 너희는 여기서 후방을 지키고 위쳐를 죽여라.
이게 당신이 말하는 보답입니까?
그보단 날 거슬리게 해서 받는 대가지. 넌 너무 많이 알아. 잔꾀를 부리며 날 방해했지. 네 오만함도 내 심기를 거스르더군. 죽일 이유야 차고 넘치지. 따라오도록.
혹시 남길 말 있나?
아! 위쳐를 풀어주고 라도비드를 쫓아!
폐하를 위해!
살짝 긁힌 것뿐이야.
자, 와봐!
열어! 문을 열어라, 명령이다!
정중하게 요청하셔야죠. 이제 빚은 갚았네요. 그리고 이건 제 진심입니다. 미안하군요. 이런 영광을 놓칠 순 없어서.
필리파가 어떻게? 대체 어디서 온 거지? 이런 개 같은...
우리 얘기를 엿들었어. 창고에서 얘기할 때.
뭐? 그랬으면 우리한테 얘기를 했어야지.
아, 다들 그 얘긴 나중에 하도록 해요. 라도비드가 죽었어요. 누가 죽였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임무를 완수했으니 얼른 자리를 옮기죠. 레다니아 놈들이 들이닥칠 거예요.
움직이지.
응? 뭐야? 끝난 거야?
끝났어. 모든 게 계획대로 흘러가지는 않았지만 그건 나중에 얘기하고 일단 건배나 하자고. 북부와 테메리아를 위해.
테메리아.
망할 테메리아.
테메리아. 하, 다음은 뭐지, 로치? 흑족 놈들에 대항하는 새로운 게릴라 활동인가?
아니, 전쟁은 끝났어.
끝났다니, 내가 모르는 게 있는 건가?
내가 말하지. 음. 내일 정오에 중앙군 사령관이 에미리의 명으로 휴전협정에 서명하러 올 거야. 우린 딕스트라의 이름으로 협정에 동의할 거고.
그럼 네가 벨렌에서 트롤한테 잡혀있던 게...
그래, 얘기를 마무리 지으러 가야지. 에미르는 에이단과 리리아를 손에 넣겠지만 라도비드의 머리를 넘기고 게릴라 활동을 멈추면 에미르도 테메리아에서 철수할 거야.
그래, 그렇게 황제의 속국이 되는 거지.
하지만 직접 통치하는 거야. 법원도 행정부서도 군대도 다 우리 거라고. 위대한 태양 아래 은빛 백합이 꽃을 피울 거야. 아, 이거야 원 시인이 따로 없네. 근데 난 시인이 아니니까 그냥 다른 방법이 없었다고 해두지.
로치, 넌 닐프가드와 연합할 건가?
테메리아를 위해서라면 그보다 더한 수모도 참을 수 있어.
이로써 모든 일을 매듭지을 수 있다면 빨리 해치워버리는 것이 좋으리라. 지금 이 한 번의 일격으로 모든 것을 끝맺을 수 있다면.
무슨 말이죠?
바크메스 제일 막 칠 장. 한 번쯤 연기해보고 싶었는데 맨날 창든 병사역만 맡기더라고. 게롤트, 탈러가 말한 건 잊어버려. 닐프가드와의 휴전은 없어. 내가 르다니아를 통치할 거고 르다니아는 승리할 때까지 싸울 거야. 우리가 승리하면 북부는 통일되겠지. 테메리아도 마찬가지고.
지금 뭐라고? 아니, 그런 얘기는 없었잖아.
맞아. 그동안 우리는 독립이라고 하기에도 애매한 걸 노리고 있었고, 그걸 위해선 사실상 북부의 모든 통치권을 에미르에게 넘겨야 돼. 멍청한 짓이지. 그러니 협상 결렬이야.
이 뻔뻔한 새끼, 내가 그냥 넘어갈 것 같아?
로치, 솔직히 너라면 선택의 여지가 없다는 걸 이해할 줄 알았는데.
그딴 개 같은 걸 이해한다고?
왜냐하면 너도 애국자니까.
게롤트, 너랑은 상관없으니 넌 가도 돼. 무슨 일을 하든 행운이 함께하길 빌지.
이들을 죽이게 놔둘 순 없어.
아, 안타깝군. 그럼 같이 죽는 수밖에. 전부 죽이야.
싸워, 멍청한 놈들아! 이 차를 죽여! 망, 이렇게 뒤통수를 치다니.
이번에는 진짜 위험했어.
아직 끝이 아니야. 내일 닐프가드 놈들과 만난다는 특사. 딕스트라가 그 특사를 죽이라고 했을 거야. 우리가 지켜야 돼.
미안한데 난 여기까지야. 그...
그래, 네 할 일은 다 했지. 이해해. 일이 다 끝나면 비지마로 와. 성대하게 환영해주지. 그럼 잘 가게.